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매달 통장에 꼬박꼬박 월급처럼 돈이 들어온다면 얼마나 좋을까? 흔들리는 시장 속에서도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다면 얼마나 든든할까? 아마 많은 분들이 꿈꾸는 시나리오일 겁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바로 그 꿈을 현실로 만들어줄 수 있는 투자 전략, 바로 배당 ETF로 월세 받듯 투자하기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이 주제의 키워드는 바로 배당 ETF, 월세 투자, 그리고 꾸준함입니다. 우리가 투자를 하면서 가장 흔히 듣는 말 중 하나가 장기 투자입니다. 그런데 이 장기 투자를 꾸준히 이어가기란 생각보다 쉽지 않죠. 주가가 오르락내리락 할 때마다 마음 졸이고 혹시나 내릴까봐 불안해하다가 결국 팔아버리는 경험 한두 번쯤은 있을 겁니다. 결국 갑바가 없어서 그렇습니다. 강한 심장, 단단한 멘탈이 있어야 투자 규모가 커졌을 때도 흔들림 없이 견딜 수 있거든요. 무리한 투자, 과도한 레버리지는 조금만 흔들려도 멘탈을 와르르 무너뜨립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건 내 그릇을 키우는 투자입니다. 잠깐 큰 자산을 가졌다고 해도 그릇이 준비되지 않으면 결국 다 날아가고 자신의 그릇만큼만 남게 되죠. 장기 투자자라면 위대한 자산을 오래 들고 가는 게 핵심입니다. 이건 단순히 리스크를 시간에 녹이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 자산이 남기는 안전마진이 쌓이고 우리의 투자 그릇도 함께 커져갑니다. 처음엔 몇십만 원 빠져도 머리가 띵했는데 어느 순간 몇천만 원 왔다 갔다 해도 무덤덤해지고 결국엔 수억 단위 변동에도 평정심을 유지하게 됩니다. 그게 바로 단단한 갑바가 생긴 겁니다. 배당 ETF는 바로 이런 우리들의 갑바를 키워주고 장기 투자를 꾸준히 이어갈 수 있게 돕는 아주 훌륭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매달 또는 분기마다 들어오는 배당금은 투자에 대한 동기부여가 되고 시장의 단기적인 변동성에 흔들리지 않고 장기적으로 자산을 키워나갈 수 있는 힘을 줍니다. 마치 매달 꼬박꼬박 들어오는 월세처럼요. 자, 그렇다면 이 배당 ETF가 대체 무엇일까요? ETF는 상장지수펀드의 줄임말입니다. 쉽게 말해 여러 종목을 한 바구니에 담아 주식처럼 사고팔 수 있게 만든 펀드예요. 그리고 배당은 기업이 이익의 일부를 주주들에게 나눠주는 것을 말합니다. 즉, 배당 ETF는 배당을 많이 주는 우량 기업들의 주식을 모아놓은 펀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특히 월배당 ETF는 매월 배당금을 지급하기 때문에 우리가 월세처럼 꾸준한 수입을 얻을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매력적이죠. 왜 배당 ETF에 투자해야 할까요? 첫째, 안정적인 현금 흐름입니다. 매달 또는 분기마다 배당금을 받을 수 있어 생활비의 보탬이 되거나 재투자하여 복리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둘째, 은행 예금 금리보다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셋째, ETF는 여러 종목에 분산 투자함으로 개별 종목의 위험을 줄여줍니다. 넷째, 소액으로도 투자가 가능하고 주식처럼 쉽게 사고팔 수 있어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그럼 2025년 현재 어떤 배당 ETF들이 주목받고 있을까요? 국내외 시장을 통틀어 몇 가지 눈여겨볼 만한 ETF들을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미국 고배당 ETF입니다.
미국 시장은 고배당 ETF의 천국이라고 불릴 정도로 다양한 상품들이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몇 가지를 꼽자면 JEPI JP Morgan Equity Premium Income ETF S&P 500 기반으로 covered call 전략을 사용하여 월배당을 지급합니다. 높은 배당률 711% 수준로 개인 투자자들에게 인기 1위인데요. 다만 주가 상승률은 상대적으로 낮은 편입니다. SCHD, GQF, U, S, Dividend Equity ETF 미국 우량 배당 성장주에 투자하는 ETF로 분기 배당을 합니다. 안정적인 배당 수익과 낮은 변동성이 특징이라 장기 투자에 아주 적합하죠. QYLD Global X Nasdaq 100 Covered Call ETF 나스닥 100 지수 기반의 covered call 전략을 사용하며 월배당을 지급합니다. 높은 배당 수익률 10% 이상이 매력적이지만 JEPI와 마찬가지로 주가 상승력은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VYM Vanguard High Dividend Yield ETF 높은 배당 수익률을 제공하는 대형주 중심의 ETF입니다. SPYI 연간 11.88%라는 놀라운 배당률을 보여주는 ETF입니다. PFF 우선주에 투자하여 안정적인 배당을 추구하는 ETF입니다. 이 외에도 국내 시장에도 매력적인 고배당 ETF들이 있습니다. KODX 고배당 ETF, 삼성전자, POSCO 등 국내 고배당 우량주에 투자하며 분기 배당을 지급합니다. 원화 수익을 추구하는 투자자들에게 좋습니다. TIGR 미국 S&P 고배당 ETF 미국 고배당 우량주 80개를 편입한 ETF로 분기 배당을 합니다. 환노출형이라 환율 변동에 따라 추가 수익을 기대할 수도 있습니다. PLUS 고배당주 ETF 국내 고배당주에 분산 투자하는 상품입니다. 월배당 ETF 투자 시 고려해야 할 사항들도 꼼꼼히 체크해봐야 합니다. 첫째, 높은 배당률은 매력적이지만 배당이 지속 가능한지 꼭 확인해야 합니다. 둘째, ETF 운용보수와 같은 수수료를 확인하여 투자 비용을 고려해야 합니다. 셋째, 세금 문제도 중요합니다. 미국 ETF의 경우 배당 소득세 15%가 원천징수되고 국내 ETF는 배당 소득세 15.4%가 부과됩니다. 넷째, 미국 ETF는 환율 변동에 따라 수익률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을 인지해야 합니다. 환율이 높을 때는 국내 ETF, 낮을 때는 미국 ETF 비중을 늘리는 전략도 유용합니다. 또한 일부 월배당 ETF는 covered call 전략을 사용하는데 이는 배당금을 높일 수 있지만 주가 상승 시 수익이 제한될 수 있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분산 투자입니다. 여러 ETF에 분산 투자하여 위험을 줄이는 것이 현명합니다. 마지막으로 안전자산 30% 룰도 기억해야 합니다. 퇴직연금 계좌에서는 안전자산 예금, 채권 등을 30% 이상 의무적으로 보유해야 하니 이 부분도 투자 전략에 포함시켜야 합니다. 투자 전략에 대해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월세처럼 꾸준히 받기 위해서는 매월 배당을 지급하는 ETF에 투자하고 받은 배당금을 재투자하여 복리 효과를 극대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포트폴리오는 안정성을 위해 국내 ETF와 미국 ETF를 적절히 혼합하고 성장 가능성이 높은 ETF와 고배당 ETF를 균형 있게 배분하는 것이 좋습니다. 2025년 10월 현재 시장 상황은 어떨까요? 금리 인하 가능성이 대두되면서 금리가 인하될 경우 배당주의 인기가 더욱 상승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배당 확대 정책과 같은 정부 정책도 배당 투자에 대한 관심을 높이고 관련 ETF 상품 출시를 더욱 활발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안전자산과 위험자산을 함께 담아 안전자산 30% 룰을 지키면서도 수익률을 높일 수 있는 채우기 ETF와 같은 신개념 상품들도 출시되고 있으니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배당 투자는 씨앗을 뿌리는 것과 같습니다. 성실한 농부가 씨앗을 계속 뿌리듯이 우리도 꾸준히 배당 ETF에 투자해야 합니다. 길가에 뿌려지든 새가 먹든 돌에 떨어지든 상관없이 계속 뿌립니다. 비옥한 땅에 떨어진 몇몇 씨앗들이 수백 배의 결실을 맺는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우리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꾸준히 좋은 자산의 씨앗을 뿌리면 시간이 지나 결국 달콤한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성공적인 장기 투자를 위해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네 가지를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첫째, 우리는 시간이라는 자원을 무기로 삼아야 합니다. 거대 자본이 못하는 장기 투자를 꾸준히 해나가야 합니다. 둘째, 우리가 중간에 변심하지 않도록 강력한 마인드셋을 구축해야 합니다. 셋째, 인생의 희로애락 이벤트를 예측해서 각 시점에 맞는 투자 기간과 전략을 정해야 합니다. 넷째, 예측할 수 없는 리스크에 대비해 속성이 다른 자산 23개로 분산 투자해야 합니다. 이 모든 걸 실행에 옮기기 위한 첫걸음은 바로 끝까지 살아남는 것입니다. 전략이 아무리 좋아도 포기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함께 긴 여정의 동료로 계속 투자와 루틴을 이어갑시다. 배당 ETF를 통해 매월 월세처럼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고 장기적으로 자산을 불려나가는 꾸준한 투자자가 되시길 응원합니다. 여러분, 리스펙합니다.